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이번에는 승무패 43회차, 42회차는 1등이 한 명 나왔어요.
네.
네. 2월 된 거.
그렇죠.
안산에 계시는 뭐.
에이스 침대의 그 <laughs> 친척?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1등, 와. 언제 한번 1등 해봅니까? 그리고 저희 이번에 43회차 승무패 하기에 앞서 춘노님이 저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이런 걸 보냈어요. 이 한폴라. 아니,
저희가 이번에 참 쉬었잖아요. 이거 뭐지, 승부식을.
이거 이번에 잘 안 했었나?
네, 안 했죠.
아니, 방송할 때나 좀 이렇게 하든가. 이게 뭡니까? 그리고 하나 틀리면 왜 틀려요? 맞추려면 다 맞히던가.
그니까요. 아, 저거 원래 무승부도 생각했었는데, 아, 이게 좀 바티기가 조금 그렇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많이 틀렸네.
이건 그래도 3개 정도 틀렸는데, 저 베이징 고안하고 산둥 루너는 제가 원래 핸디 물을 계속 주구장창 밀다가 그 경기 시작 전에 베이징 고안의 그 역대 전적을 보니까 거의 2점 차더라고.
시끄럽고 틀렸으면 땡이에요.
아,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이게 이제 구입 금액은 작지만 큰 금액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한다는 거를 왜 이렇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네.
이번에 승무패. 다시 한번 K리그와 챌린지와 이제 EPL 섞여 있는데, 첫 경기 FC 서울 대 강원 FC. 요거는 첫 분부터 이제 무로.
네.
왜죠?
둘 다 뭐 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둘 다 잔류는 하고, 이제 남은 이제 K리그에 남은 관심거리는 울산현대냐 전북현대냐 우승 그거고, 이제 강등이
네. 부산, 성남, 인천 셋 중에 하나?
근데 이제 방금 전에 성남과
부산은 좀, 성남이 이겼죠.
수원과의 경기에서 성남이 이겼어요. 그래서 인천이랑 부산에서 경기에서 인천이 이기면 인천이나 성남 둘 중에 하나가 강등되고, 아닌가?
한 경기씩 더 남지 않았어요?
네, 아무튼 인천과 부산과 성남 요 세 팀 중에 한 팀이 강등될 것 같은데, 인천과 부산의 경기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첫 경기 FC 서울과 강원 FC는 그렇게 뭐 동기부여 될 것도 없고, 근데 제 생각에는
네. 네.
이제 관중이 좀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FC 서울에 홈에서 하는데 좀 힘 좀 안 쓸래나?
자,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수원 삼성 경기했죠.
관중 들어왔죠. 네.
오늘 가족들 다 왔어요.
<laughs> 졌죠.
졌죠? 전혀 상관없어요.
아, 그쵸. 네. 그렇네요.
그냥 제 논리예요.
그래서 일단 무승부로.
네.
그리고 이제 K리그 챌린지는 제주랑 수원.
1위하고 2위의 싸움인데,
이거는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제주에서 홈에 강하고 제주가 1위잖아요.
네.
그럼 제주가 좀 우세하지 않나?
근데 수원은 집 나가면 잘해요, 또.
아, 그래요?
수원 FC가. 저는 그거를 그냥 노리고 그냥 단통으로 그냥 수원 FC를 선택을 해서.
이번에 수원이 제주FC를 이기게 되면 승점 3점을 획득해서 51점으로 승점이 동점이에요.
그렇죠.
대신에 근데 골득실에서는
훨씬 앞섰지.
네, 앞서죠. 수원이. 그럼 수원이 1위 탈환할 수 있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요거는 수원 쪽을 좀 본다.
네.
그 세 번째 충남 아산과 FC 안양. 아, 이런 것도 어려운데. 충남 이거 약간 지역감정 들어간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춘호님 충남 출신 아니에요?
그렇죠.
네.
충남 부여 출신이죠.
네.
하지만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얘네 둘이 어차피 3부로 내려갈 일이 없어요. 지금 꼴찌 2명이에요, 둘 다. 거의 8, 9위인가? 아, 9, 9위, 9위 10이에요. 9위 12. 얘네 3부 안 가잖아.
아, 여기서 저도 3부 안 가요?
안 가잖아요. 얘네 뭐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지우고 싶어요, 이거는.
이거 무승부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지우고 싶은데 충남 아산이 뒤통수 한 대 때려갈 것 같은 느낌. 정말 어설프죠. 누가 댓글에 달아주셨는데 어설프다고. 정말 어설퍼요, 저희는. 어설픈데 어설픈 게 될 수도 있다 이거죠.
아니 근데 열심히 막 이렇게 분석해서 선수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이래서 막 이게 뭐 그렇게 해서 맞출 수 있으면 저희도 못 맞추지만 그렇게 해서도 맞추기도 힘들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느낌상 충남이다.
네.
뭐 네 느낌이 그렇다면요. 다음 경기가 이제 이게 중요한 경기인데 인천 유나이티드랑 부산 아이파크. 인천은 아마 목숨 걸고 할 거예요.
그렇죠.
인천은 여기서 지면 답이 없어. 무조건 이겨놔야지 그 다음 경우의 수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무까지.
네. 네.
부산 승은 잘 안 보이네요. 부산이 하도 삽질을 해야 돼갖고.
제가 이 리그 중간쯤에 부산의 가능성을 잠깐 보긴 봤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부산은.
다시 2부로 내려가서 2부 1등이나 그냥 해야 되나?
부산은 너무 공격도
저번 주에 대두님이 얘기한 것처럼 얘네 연계 과정이 굉장히 투박해.
그러니까 계획이 없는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전술이 그냥 골 가는 대로 차고 패스도 잘 안 되고 그냥 공 갖고 뛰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뛰기는 잘 뛰어요 또.
아, 그래요?
예.
근데 인천 유나이티드가 몇 번, 전전 경기인가에서 6대 0인가? 6대 1로 이긴 적 있잖아요, 원정에서.
부산이랑 아 성남이랑
아니요. 성남을. 저 여기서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어요.
오 아니
근데 다음 경기 홈에서 지고, 그 다음 경기, 저번 전 경기에서 강원한테 이제 발렸죠.
아 그러니까 K리그는 몰라.
분석이 필요 없어요, 진짜로. 느낌이에요, 느낌.
특히 이 하위권에 있는 팀들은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막바지 됐을 때 있잖아요. 강등권 팀들. 이걸 잘 잡으면은 역배 같은 거나 무승부를 잘 잡으면은 이게 되더라고요, 보면은.
그쵸.
마지막에.
오늘도 이제 성남이 몰렸으니까 오늘도 성남이 역배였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궁지에 몰리니까 이제 또 6경기 만에 승리를 또 가져갔죠. 이제 EPL로 넘어와서 웨스트햄이랑 맨시티. 요거는 맨시티 승 봤는데 이 무까지 승무패라.
네. 그거보다는 맨시티가 피곤해, 지금.
그치.
어제 했어, 어제 경기를. 그것도 그렇고
챔스 포르투랑 경기에 3대1로 승리를 했죠.
웨스트햄이 뭐라 그럴까, 리그에서 굉장히 잘 지금 좋아요. 그 폼이.
그쵸. 강팀들 토트넘이랑도 비기고 레스터는 3대 0으로 발라버리고.
그렇죠. 울버햄튼도 4대 0으로 이기고.
리그에서 얘네는 뭐 리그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지금.
그렇죠. 그리고 얘네 골을 굉장히 잘 넣더라고요.
그러네.
예. 그래서 제가 맨체스터가 또 원정이고 그리고 어제 또 경기를 치렀고 해서 좀 피로 누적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후반에 조금 흐트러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웨스트햄의 승리를 안 본 거는 두 팀의 상대 전적이 10경기 중에 웨햄이 이긴 적이 없어서.
그렇죠. 그렇죠. 그냥 무승부를 그냥 한번 투척해 준 거예요. 혹시나.
무승부도 많이 쓴 거네 그럼.
그렇죠.
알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풀럼과 크리스탈. 요거는 크리스탈.
네.
풀럼은 1부 올라와서 아직 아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풀럼은.
그래서 리즈는 그래도 좀 보여줬잖아.
그렇죠. 근데 첼시, 아니, 크리스탈이랑 브라이턴이랑 그 전경기 하는 거 잠깐 봤는데 잘하긴 뭐 그 같은 레벨의 팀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웬만큼은 해요, 크리스탈이.
그쵸. 우리는 아마 브라이턴이 이길 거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크리스탈이 잘 비벼줬어요.
그렇죠. 풀럼은 공격은 굉장히 잘 되는데 수비가 그냥 없다고 보여져요, 저는.
수비가 좀 약하다.
네. 그래서 크리스탈이 거의 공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경기 이제 빅매치죠. 맨유 대 첼시야. 아, 맨유가 제가 가만 보니까 강팀한테 잘 비벼.
그러니까 예전에도 그랬어요.
강팀한테 잘하고 꼭 이상한 팀한테 맹구짓하고.
그러니까 별명이 맹구지.
이번에는 분위기 지금 흐름 탔으니까.
그렇죠. 파리 생제르맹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전 당연히 파리 생제르맹이 핸승.
저도 저번 주 토토 그 뭐지 승무패 승을 걸었잖아요.
저는 심지어 파리 생제르맹 핸승까지도 보고 혹시나 한다면 기록식 홈 기타 홈승.
파리 생제르맹. 미쳤네.
네.
<laughs> 미쳤네요.
그거까지도 봤어요. 왜냐면 맨유가 진짜 아니라고 봤기 때문에.
그게 그 아무튼 저는 그냥 생각이 첼시가 요새 조금 뭐 영입 선수 영입 많이 했는데 답답해.
아직 키퍼 문제도 해결이 안 된 것 같고
아 케파 아 정말 걔는 진짜 어떻게 프로 선수인지 모르겠어 나는. 걔는 프로 실업팀 가야 될 것 같아 솔직히.
지금 첼시가 최근 10경기 챔스에서도 세비야한테 비기고 그것도 골도 없이.
네. 근데 그것도 밀렸어요 또.
기록 보면 또 밀렸어요.
네. 세비야가 점유율도 훨씬 더 높고 아무튼
아무튼 첼시는 지금 흐름이 안 좋고 맨유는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네. 그렇죠.
네. 요거는 그냥 맨유 승. 다음은 이제 리버풀과 셰필드. 아, 이런 게 무서운 건데. 사실 여기서 리버풀 승을 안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필드가 완전 진짜 지금 마탱이 갔어요.
셰필드가 그래도 지난 리그에도 중위권은 했잖아요. 중상위.
중상위권 했죠.
중상위는 했는데 이번 시즌엔
2부 가고 싶나 봐요, 다시.
근데 이거는 리버풀 승.
네. 여기선 뒤통수 칠 것 같지는 않아요.
리버풀이 뭐 지난 시즌에 리버풀이 아니다 해도 그래도 승은 잘 이어가잖아요.
그,
아약스랑도 1대 0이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아약스하고 리버풀하고는 리버풀 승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도 아약스나 아니면 무승부 날 줄 알았는데 한 골 승리를. 셰필드는 반면에 10경기 지금 승이 2개인데 그 승도 연습 경기.
그냥 그 연습 경기잖아요. 리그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처음 들어보는 이름 그 두 팀을 이겼네.
네, 더비랑 던디유 뭐 이런 팀들 이겼는데 그 후로는 승이 없어요.
그렇죠.
네. 심지어 풀럼한테도 졌어. 비겼어.
마탱이 갔다 이거죠, 뭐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리버풀 승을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다음 경기가 대구 FC랑 포항 스틸러스. 요거는 약간 어려웠나 보네.
굉장히 어려워요.
요거는 이렇게 더블 막.
네. 맨 처음에는 포항 스틸러스를 생각했죠. 근데 대구가 또 왠지 또 이 새끼들이 뒤통수를 잘 쳐.
음.
이미 얘네는 뭐 포항 스틸러스는 그게 있죠. 뭐 저걸 유지해서 그 아챔
네, 3등은 해야지. 아챔은 나가야지.
대구는 못 나갈 것 같아. 어차피 이제 35점이고 승점이 끝났어. 근데 뒤통수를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왜냐면 상주 상무는 어차피 못 나가기 때문에.
포항이 만약에 4위로 떨어지고 상주가 3위로 올라가도 아챔은 포항이 나가죠.
그렇죠.
네. 그 대구는 없어요, 뭐.
네, 없는데 그래서 포항이 지금 좀 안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그리고 이제 모든 베터분들이 이런 상황 다 알잖아요. 순위 딱 보면 이제 좀 찍는다 하신 분들은 아, 이거 대구는 뭐가 없네.
그렇죠.
그러면 포항이 이기겠네. 이거에 그냥 뒤통수.
그렇죠. 그리고 아까 대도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관중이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네, 여기서는 관중이 좀 적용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는 또 그게 적용이 돼.
왜냐면 그 쿵쿵골 있잖아. 쿵쿵골 맞나? 그 대구 응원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뭐야? 아, 그래? 뭐 대구 서포터즈야 뭐야?
아, 그 대구가 그것 때문에 되게 유명해졌잖아요. 그 관중들 많아가지고 막 그 쿵쿵골 쿵쿵 그걸 몰라요?
그래요? 그거 못해.
아, 못해요?
이 소리는 못 내게 돼 있대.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마스크 씌워놨기 때문에. 다음 경기 이제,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이게 제가 좋아하는 두 팀인데, 광주 FC랑 상주 상무. 요거는 무승부.
무승부인데 또 대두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여기서 또 상주 또
아, 이게, 근데 광주 FC랑 상주 상무 내가 둘 다 좋아하는 팀이긴 한데, 이 상주 상무가 제가 계속 칭찬을 하고 계속 걸었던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젊은 피들이에요. 젊은 피들이고, 일단 체력적으로 조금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 전방 압박, 요즘 현대 축구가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지 알아요?
모르죠.
이제 전방 압박이 엄청 중요한 시대예요 지금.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전방 압박을 통해서 빠르게 볼을 끊어내고 역습을 안 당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공격수들의 체력이 엄청 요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반면에 수비수들은 좀 더 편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상주상무가 그걸 좀 잘해.
그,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처음 경기 10분 동안 해서 그렇게 해서 기세를 갖고 오잖아? 그럼 상주상무는 잘하는데 거기서 이게 저기가 우리 전방 압박이 안 통하네?
음,
이래버리면 약간 상주상무가 울산이나 이런 팀을 만나면 울산은 패스로 전방 압박을 좀 풀어내는 능력이 있거든요.
음.
압박이 들어와도. 근데 그게 전방 압박이 안 먹혀버리면 상주상무 되게 당황하고 뒤가 뚫려버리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전문적이에요, 진짜. 우리 어설프지 않아.
광주 FC는 또 역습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 엄살라 굉장히 좋아하네, 진짜.
엄살라 뛰기 시작하면, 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대두님, 난 저거 딱 무만 생각하는데 하면 상주를 선택할 거예요?
상주를 가죠. 광주보다는 상주를 가죠.
하나 더 추가한다면?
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 그때 내가 얘 봐라 그랬는데 진짜로 상주 상무가 이기긴 했죠.
엄살라를 좋아하긴 하지만 엄살라보다는 문선민이 좀 더 노련해.
아, 그건 맞죠.
여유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무승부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가 이제 울산 현대랑 전북 현대. 이거 이제 중요한 경기죠. 지금 딱 승점도 아마 동점일 거예요.
네, 맞아요.
승점 동점이고, 근데 여기서 이제 짚어봐야 될 게 지난 경기 때 울산 현대가 경기를 하면서
1등 포기했죠, 그때. 퇴장 2명 당하고.
이게 포항이랑 경기였나요?
네.
네. 두 명 퇴장 당했는데 하필 둘 다 용병, 불투이스 수비수와 이 비온 존슨 공격수, 요렇게 두 명이 퇴장이라 이번 경기에는 못 나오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배당이 전북현대가 조금 더 낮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이게 그 거의 1, 2 팀의 그 더비기 때문에 현대 더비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반영해 준 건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전북현대 승, 우승은 전북이다.
네, 네,
그쵸. 지금까지 그림상 봤을 때는 두 명 퇴장 당하고, 그리고 상대 전적도 전북현대가 우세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울산 기준으로 1승 3무 6패예요. 그러니까 전북 기준으로 하면 6승 3무 1패. 그러니까 전북이 훨씬 좀 우세하다고 하고. 근데 내가 봤을 때
뭐 또, 뭐.
그냥 개인적으로는 약간 전북 현대는 자기 너무 자만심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top class다.
말해봐.
약간 이런 약간 느낌이 있고, 그리고 제가 전북현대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북현대 한교원 선수, 약간 벤칭거린다는 느낌이 드나?
네. 음.
약간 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잘 좋게 얘기하면 영리한 플레이를 하는 거죠. 영리한 플레이를 하는 건데 너무 이제 박스 안에서 이제
근데 나도 그걸 느꼈는데 어떨 때 보면은 슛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그러니까 뭐 계속 반칙 얻어내려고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
그런 게 약간 전북 팬이 아니어서, 전북 팬 입장이었으면은 그게 되게 영리한 플레이다라고 좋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전북 팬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좋게만 보이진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전북현대 그 한교원 선수는 이동국이랑 같이 있을 때 좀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
아, 그래.
느낌 제가 봤던 거 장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동국이랑 이렇게 잘 패스해갖고 넣는 게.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그래도 전북 현대가 승리는 잘 챙겨가니까.
네.
다음 경기가 다시 EPL로 돌아와서 사우스햄프랑 에버턴. 아, 요즘 에버턴 뜨고 있죠.
에버턴도 뜨고 사우스햄튼도 굉장히 공격적인 팀이에요. 근데 결장자를 보니까 에버턴이 결장자가 좀 있더라고요.
아, 그래?
네.
아, 그러네.
하지만 그 갈버트 윈이라고 이 선수가 또 골을 또 넣어줄 것 같고.
그죠? 아마 영국 국가대표로 뛰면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죠.
그렇죠. 네.
유네이션인가 거기서도 골도 넣고. 사우스햄프는
데니 잉스가 굉장히 잘하고 있고 하지만 에버턴이 지금 너무 상승세라 갖고
그쵸.
저는 그냥 에버턴 단통승.
요거는 뭐 지금 EPL 1위가 에버턴인데 뭐.
그렇죠.
지금의 강자는 에버턴인데. 다음 경기가 이제 울버햄튼과 뉴캐슬. 아, 근데 뉴캐슬이 좀 저는 좋은 모습 보여줄 걸 기대하는데 아직까지는 요거는 요렇게
네. 울버햄튼이 최근 두 경기 살아났다고 생각하거든요.
리즈 이기고 풀럼 이기고.
그렇죠.
아, 근데 그게 다 2부 리그 출신 이긴 건데.
근데 이제 리즈 같은 경우는 그 강팀들 있잖아요. 그 리버풀이랑도 비볐었고, 맞죠?
리즈, 그렇죠.
아무튼 얘네가 그 2부에서 올라왔지만 그 뭐라 그래야지? 아무튼 네.
좀 하죠. 좀 차죠.
좀 이렇게 잘 비빈다 그렇게 해갖고 저번 경기도 리즈가 이긴다고 했는데 울버햄튼이 발라버렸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요번에도 울버햄튼. 근데 뉴캐슬에 저는 알랭 맥시망을 되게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너무 혼자 플레이를 하려고 하나? 이게 개인기가 워낙 좋은 선수다 보니까.
음,
근데 이 선수를 좀 잘 활용해서 이 선수 골 잡으면 수비수 한 두세 명 붙거든요.
네.
그럼 딱 옆으로 내줘갖고 이제 다른 선수를 통해서 그게 좀 잘 안 돼. 그래서 요거는 울버햄튼과 승과 무.
네.
마지막, 이야, 이번 주에 재밌는 경기 많이 하네. 아스널과 레스터. 근데 레스터가 지금 좀 주춤하죠.
레스터 공격수들이 굉장히 많이 부상을 당했고 지금 그 누구지?
좀 힘들어.
제이미 바디가 종아리 근육 부상이라고 떠 있더라고요. 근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어제 또 했잖아 또.
근데 둘 다 했잖아.
둘 다 했는데 아 글쎄 레스터에 저는 이제 믿음이 안 가요.
그래서 레스터가 리그 경기에서 초반에, 그러니까 레스터도 어떻게 보면 EPL의 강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초반에 맨시티를 잡으면서 좀 하나 했는데 웨스트햄이랑 애스턴 빌라한테 져버렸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유로파 경기에서도 그렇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유로파에서는 또 3대0 승리를 하고, 근데 또 다시 리그로 왔으니까.
이게 리그빨인 것 같은데 저거는 레스터하고 조라류한.
그렇죠? 조라르안을 이겼다고 이렇게 좋은 분위기로 돌아왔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렇죠.
아스널이랑은 약간 급이 다르기 때문에. 반면에 아스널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좋아요 지금.
좋죠. 그래서 요건 단통승 아스널.
네.
요렇게 계산 한번 돌려볼까요? 여기 나쁘지 않네요. 여기 1.7부터
그러니까요.
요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추가를 좀 한다.
양념 살을 좀 붙이면 하나만 더 마음에 좀 걸리는 게 있나 보죠.
아니 네가 한번 해봐.
나는 근데 상주상무를 하고 싶은데 이게 상주상무가 퍼센테이지가 더 높기 때문에 이걸 해봐야 별 의미가 없어요.
상주상무겠지.
근데 저는 이 상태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만약 한다 그러면 레스터.
오, 내 생각이랑 똑같았어.
왜냐하면 레스터도 지금 좀 분위기가 안 좋긴 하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팀이고 충분히 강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퍼센테이지가 18%잖아요.
네.
요런 거를 가주는 게 차라리 낫죠. 너도 이거였어?
아니, 나는 네가 그렇게 할 것 같았어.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아니, 나는 하나 더 하면은 제주 유나이티드하고 수원 FC 있잖아. 난 그게 계속 마음에 걸려갖고 거기 물을 하나 받쳐줄 거야.
이렇게 하면 64,000원. 계산 한번 돌려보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금액이 너무 크잖아.
너무 크죠?
너무 크니까요. 이거를 차라리 한 번에 하지 말고 분산해서 16,000원, 16,000원, 16,000원 이렇게 해갖고 조금 조금씩 대입을 해갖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야, 나는 하려면 한 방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아, 얘가 좀 세요, 여러분.
아니야, 근데 64,000원은 좀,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한다면은 이렇게 저희가 추가를 하는 거고, 일단 뭐 대두님이 한다면 16,000원에서 레스터를 선택을 했고, 제가 또 하나를 더 추가를 한다면은 제주 유나이티드하고 수원FC의 물을 선택을 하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그럼 여기서 하나를 빼보자. 맨시티 승은 빼긴 좀 애매하고, 나 같으면 울버햄튼 승을 빼겠어.
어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나 같으면 이렇게.
어,
아무튼 저희가 이 방송을 하는 게 이렇게 됩니다. 이걸로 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저희는 이런 식으로 고민을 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봤다. 이런 거니까 저랑 춘호님이랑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이거 들으시면서 너는 그렇게 했어? 병신이네. 난 이렇게 할래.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같은 생각이 있다. 광주랑 상주, 비길 것 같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그렇죠.
괜찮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그냥 재미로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하자는 게 저희 방송 취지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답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생각을 공유하자는 거죠.
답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요즘에 무승부 10개, 프로토에서 무 10개 찍기 하거든요.
네.
무 10개 찍어서 100원 걸면 거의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여러분, 73회차 무승부 나올 만한 것 좀 경기 번호 좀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다 취합해서 한번 찍어볼게요.
음,
요즘 무 찍기, 무 10경기 찍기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하긴 요번 회차 또 경기가 또 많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 회차를 보면 한 회차의 축구 경기가 보통 50경기에서 70경기 정도 되거든요.
네.
거기에 일반 무, 핸디무 말고 그냥 일반 핸디무 섞이면 또 힘들어져. 일반 무가 보통 한 20경기가 나와요.
그렇게 많이 나와요? 요새?
그렇게 많이 나와.
그래?
근데 그 20경기만 잘 골라서 10경기, 20경기 중에 10경기만 한 폴더에 담으면 100원에 한 1,500에서 한 2,000 정도 된다니까.
근데 나는 생각이 좀 다른 게 햄무가 들어가야지 더 쉽다고 생각하는데
아, 물론 그럴 수 있는데.
근데 뭐 아무튼 무를 잘 골라내면은 우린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토토 시작했을 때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원래 무자비가.
그쵸? 제가 한 번 진짜 미쳐버릴 적이 한 번 있어갖고 하나 무 때문에 하나 틀려갖고 9천만 원이 날라갔었어요.
근데 이게 무자비의 단점이 뭐냐면 토사장님이 존나 눈치를 줘. <laughs> 토토 가게 사장님이 100원짜리 뽑아달라 그러면 좀 그렇죠.
음.
아무튼 저희는 요렇게 승무패 이번 43회차 준비해봤고, 프로토는 내일 여유가 되면,
그렇죠. 왜냐면 승무패는 내일 좀 일찍 시작해서 저희가 먼저 올리는 거고
승무패는 저희가 늦어도 늦어도 오늘 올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했고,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프로토는 내일 해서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춘호님 또 로또벳 준비됐죠?
전 이미 지금 다 돼 있는데 너 좀 생각할 시간 주려고.
그렇지. 난 좀 생각 많이 해야 돼.
음.
그러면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